자, 오늘의 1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참 이 김영진 선수 경기의 판단이나 운영 참 좋았습니다만 염보성 선수에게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네. 염보성 선수의 선택이, 순간적인 선택이 빛을 발하면서 역전승을 거뒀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에 염보성 선수가 경기를 승리로 마무리 짓는 그 시기에도 인구수는 오히려 김영진 선수가 더 앞서는 상황이었어요.
예.
예, 그 전까지 김영진 선수에게 많이 휘둘렸기 때문에 그렇다는 생각이 드는데, 역시 김영진 선수의 플레이에서 아쉬웠던 점은 딱 한 가지. 두 번째, 아니 세 번째, 네 번째 가스 멀티가 빠르게 돌아가지 않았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미네랄 다 뚫고 command center 띄워서 천천히 날린 다음 그 다음 안착시키고 돌리기 시작했었기 때문에 순간적인 병력의 구성이 안 나와서 막 미네랄 2000, 가스 50 막 이랬었거든요.
예.
그런 어떤 자원 관리가 안 돼서 염보성 선수의 그 센터 장악 그리고 후속 드랍이 추가 멀티로 들어가는 이런 순간적인 판단이 빛을 발하면서 염보성 선수가 승리로 경기를 마무리 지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역시 염보성 선수는 이길 줄 아는 선수네요.
예, 확실히 그리고 이제 상대방의 가장 아픈 부분을 공략하는 데 있어서 한 번의 공격이 아니라 센터 쪽에 있는 병력까지 모두 접어서 재차 공격을 들어와서 상대방이 좀 막았다라고 생각하는 시점에 완벽하게 이제 카운터 펀치를 날리는 이런 경기 운영 자체도 뭔가 염보성 선수가 조금 더 경기 경험이 많은 베테랑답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만들었습니다.
예. 그렇죠. 공격 목표는 굉장히 많습니다. 어디를 찔러야지 가장 아플 줄 아는 염보성 선수가 일단 승자전으로 가서 바로 MSL, GOMTV MSL 시즌 3에 바로 문턱에 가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두 번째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두 명의 선수, 허영무 선수와 박명수 선수를 여러분께 공개해드립니다. 자, 이제 오늘 두 번째 경기 주인공들이 앉아있습니다. 프로토스의 허영무 선수와 저그의 박명수 선수, 먼저 좌측에 앉아있는 선수는 허영무 선수입니다.
예, 최근에 분위기 아주 좋죠. 예, 얼마 전에 있었던 그 e스포츠 페스티벌에서도 준우승을 차지하면서 확실히 허영무 선수가 뭔가 그 큰 무대에서 한 번 승리를 거둔 이후부터는 아주 페이스가 높이 올라가서 탄탄대로를 걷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예.
예전에 곰TV 시즌2에서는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만 그 이후부터는 연전연패하면서 그때의 어떤 그 보여줬던 실력이 거품이 아니었을까라는 그런 이야기도 많이 들었었던 선수였는데 지금 현재 상황은 굉장히 좋고 그리고 허영무 선수 본인에게 물어봐도 지금은 게임이 너무너무 잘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페이스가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GOMTV MSL 시즌2에서는 재미를 못 보고 바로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박명수 선수 두 번째 도전이 되겠습니다. MSL에서.
예, 박명수 선수, 이 선수는 전기리그에서 맹활약하면서 확실히 박명수라는 저그죠. 이 자신의 이름값을 드높이는 데 성공을 했죠. 그리고 또 개인리그도 이제 슬슬 욕심날 때가 됐는데 이 선수 가진 기량에 비해서 개인리그에서의 성적이 뚜렷하지가 않습니다. 예, MSL을 그 무대로 삼아야 하는 그런 숙명을 가지고 있는 박명수 선수. 최근에 또 서울 e스포츠 페스티벌에서 허영무 선수에게 2대0으로 졌어요. 갚아줄 때가 딱 왔죠. 방금 경기 최적의 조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자, 역시 두 명의 선수 경기는 똑같은 곳 몬티홀에서 펼쳐서 승자전이냐 패자 부활전이냐 가게 되겠습니다. 현재 허영무 선수의 삼성전자 카드 두 명의 선수, 우리 박명수 선수의 온게임넷 스파키즈는 안상원 선수가 진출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경기 시작됩니다. MSL로 가는 마지막 관문 GOMTV MSL 시즌3 서바이벌 토너먼트. 자, 9조. 모든 일정은 11조까지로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9조의 경기가 끝이 나게 되면 2조, 10조와 11조만 남겨놓게 되는데요. 오늘 27번째, 28번째 선수가 탄생이 되게 됩니다. 자, 허영무 선수와 박명수 선수 두 선수 중에 한 선수 혹은 두 선수 모두 다 진출할 수 있을지요. 오늘 두 번째 경기 허영무, 박명수 선수와 함께 몬티홀로 가겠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경기 막이 올라갔습니다. 11시에서 보고 계신, 만나고 계신 이 선수는 박명수 선수. 그리고 네, 박명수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5시에는 허영무 선수가 있습니다.
네. 한상봉 선수가 진출한 이후에 저그들이 계속 줄지어 탈락하고 있거든요.
자, 이거 굉장히 빨리 넘겨주는 거죠?
야,
네.
지금 일하고 있는 프로가 몇, 넷 정도의,
예, 이거는 전진 게이트.
예.
예. 확실히 승부를 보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렇습니다.
허영무 선수, 자신감의 표현입니까, 이거? 이야.
상대방 본진 지역까지 가는, 예, 아주 과감한 전진 게이트를 할 생각으로 보이거든요. 이 몬티홀이라는 전장이 프로토스가 저그 상대로 할만하고, 예, 그리고 또 실제로 데이터도 괜찮은 그런 전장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가는 경우가 많았어요.
예.
더블 넥서스 가면서 경기 운영, 그러니까 무난한 정석 형태의 경기 운영 싸움으로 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런 부분을 생각하고 있을 박명수의 허리를 찌르겠다, 이런 생각이죠, 지금 허영무 선수가.
자, 저 위치에 게이트웨이가 지어졌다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상당히 오랜 시간이 지나가거나 아니면 어떤 그 동물적인 본능 감각이 필요할 텐데, 알기 힘들죠?
네.
지금 그 overlord는 바로 센터 지역을 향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One gate. 얘기하고 있는 명수 흔들린 닭살리스크.
명수들림. 예.
아, 예. 명수 흔들린 닭살리스크. 자, 일단, overlord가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있고, 드론이 그쪽을 향해서 오고는 있는데 하나죠? 네, 파내고 있는 거죠. 넘어가겠다는 생각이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자, 아직 두 번째 게, one gate assimilator예요.
오? 야, 예, 전진 게이트긴 전진 게이트인데, one gate assimilator.
Overlord 내려오고 있거든요, 이제 점점. 물론, 봐도 당장 저 게이트웨이를 치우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만.
야,
자, 예.
일단 뭐 뒤까지 생각하고 있다고, 예, 봐야겠죠.
근데, 예.
이쪽에서, 예, 전진 게이트를 시도를 해서, 확장 지역을, 확장을 최대한 못하게끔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예, 그 이후부터는 뭔가 이제 빠른, 다른 테크로 올린 공격을
방해.
예.
시도하겠다는 것 같은데요.
근데 박명수 선수가 지금 본진에 spawning을 올렸거든요? 이미 완성.
올라가죠. 이미 완성돼 있고, 저
예.
예.
larva가, 일단은 11시 쪽으로 뚫어내고 있는 박명수 선수고,
야, 이것도 이런 플레이 할 줄 어떻게 알고, 예, 자원 위주의 플레이가 욕심나는 몬티오에서 이런 선택을 했는지, 야, 박명수 선수도 감각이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 지금쯤이면 어디 한 군데 hatchery를 치고 있거나 안에 짓고 있거나 이럴 텐데,
예. 허를
그렇죠.
예.
찌르겠다는 허영무 선수의 생각이 지금 일단 초반 zealot 찌르기는 무위로 돌아가는, 예, 그런 분위기거든요.
그렇죠.
그렇다면, 예, two gateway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예.
one gateway였다는 것은 zealot에 목숨 거는 그런 체제가 아니라 뭔가 다른 패턴의, 그렇죠. 뭔가 다른 패턴의 공격을 준비해왔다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봐야 돼요. 하지만 일단 박명수 선수를 상대로 지금 허영무 선수가 마음먹은 대로 좀 안 된 건 사실이에요.
저글링 지금 밀어주겠다라는 생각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오른쪽으로 드론과 함께 저글링들이 내려가는데, 뭐 지금은 정답이 될 수밖에는 없는 것이 게이트웨이 하나는 바깥쪽에 나가 있고 지금 본진에서 cybernetics core 그 다음에는 분명히 Stargate 있을 것 같은데 그
그렇죠.
자,
전에 저글링이 들어오면은 난리 나는 거지요.
그렇죠. 저게 다 한두 마리가 아니고, 자, 그렇다면 그걸 미리 눈치채고,
예.
아, 이거
예. 아, 저 슬리프 너무 들어가고 있죠.
전혀 모르고 있나요? 지금 허영무 선수 이런 플레이는 제법 나왔었는데.
네.
자, 저글링 넘겨주기! 2층에 넘었어요.
아, 이제 봤죠, 이제 봤죠.
아, 예.
못 넘어오게끔.
둘은 너무 들어왔어요, 이미. 그리고, 막기 위해서 probe가, 그리고 전진 hatchery.
네.
자, 4시 넘어, 4시.
probe 밖에는, 예, probe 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지금 뚫지 못하게 만들고, 계속 저쪽에서 지금 맞짱, 만약에 이제 저쪽 구역을 장악하게 되게 된다면은, 예, 아무런 지금, 뭐, 테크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다 무너지기 때문에 허영무 선수 입장에서는 어려워져요.
예. 그렇죠. 저글링 다 넘어와 버리면은 저거 규모가 꽤 돼서.
네.
자, 위쪽에 저글링 대기하고 있긴 합니다만은,
아, 예. 대충 넘기다가, 아, 드론이 미네랄 파버렸네요.
예,
네.
예.
컨트롤하느라. 자, 저글링은 4시에서 셋 뺐고요.
그리고 나서 저글링과 히드라로 지금 경기 끝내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전진 건물까지 시도를 했거든요.
아, 예.
여기는 타겟과 아둔.
박명수 선수가 넘기기에 조금 더 집중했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예.
넷과 여섯은 압박감이 차이가 나죠.
7까지 가능한 상황이었거든요.
자, 일단 아직까지도 저글링 셋은 살아있습니다.
예.
유효해요, 아직까지는.
네.
그리고 히드라 시된. 예전에 또 봤던 듯 장면이 다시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네.
다수의 히드라. 테크 올라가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박명수 선수는. 자, 일단 corsair는 공격이 시작됐고.
여유가 된다면은 이제 Templar Archive까지 올라가서 Dark Templar도 생산을 할 텐데, 네.
No kill. One kill.
이게 지금 순간적인 대처라서 그런가요? 박명수 선수가 이 상대방의 이 그 전략에 대한,
야, 아, 히드라가 이렇게 죽고 막 이러면 안 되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대응이 매끄럽지 못합니다.
예,
예, 좀, 그렇죠. 의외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수월한 대처가 되질 않고 있습니다. Templar Archive는 다 올라가고 본진 안에서 게이트웨이만 올라가게 되면은 지금 주변에 있는 Overlord는 그 Corsair가 다 정리를 해버리고 있기 때문에 Dark Templar 때문에라도 지금 전진해서 지어져 있는 Hatchery라든가 혹은 본진 쪽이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렇죠. 자, Corsair가 둘, 거기다 Overlord는 speed up이 안 돼 있고, 잠시 후에는 Dark가 나오고.
예.
자, 이거 박명수 선수에게 좋지 않은 소식 아닙니까?
예, Zergling이 조금 더 과감하게 들어와서 아예 그러니까 tech가 좀 최대한 늦춰질 수 있도록 혹은 Probe가 일을 하지 못하도록 보다 더 강하게 괴롭혀줄 필요가 있었는데.
아, 저 Dark 너무 좋습니다.
이게, 예, 박명수 선수가 어느 순간 게임이 말렸습니다. 페이스가 말렸어요.
아까 히드라 하나만 살아있으면 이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쪽에 Overlord가 있다고,
야, 이게.
챔버는 완성되는데, Spore Colony가 완성되기, 이 본진 마비죠?
아, 예, 이게 이렇게 흔들릴 게 아닌데, 최근에 또 그 허영무
예.
아이고.
선수에게 박명수 선수가 완패를 당했었던 게, 좀 큰 데미지로 작용하나 좀 싶은데요. 아, 예.
이거 안 통하면 어떡합니까? 안 맞아, 이게 Overlord 없고.
그러니까 이걸로 끝낼 생각을 해야 됩니다. Probe 꾸준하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상대방의 Dark Templar 막아주고 이런 여러 가지가 다 돼야 됩니다. 본진이 지금 무너진 상황이라서 자, 지금 잠깐 그러니까 박명수 선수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양상이 됐네요.
여기로만 오지 마라, 여기로만 오지 마라라고 할 것 같은데, spore는 완성되는데, 이러면
예. 이것도 Spore는 완성이 됐는데 병력이 없어서 Spore 써는 것까지 지금 무방비예요.
아, 1대1로, 예. 1대1로 잡아버리겠다는, 예.
야,
아, 너무 좋은데요. 순간적인 센스가 지금 허영무 선수가 박명수 선수를 좀 압도하고 있습니다.
예.
교대 선수 준비하고 있고,
이게 양 선수가 준비해온 대로 지금 경기가 흘러가는 게 아니거든요.
즉흥적인 맹수 둘 다 지금.
예. 말 그대로 진짜 즉흥적인, 예, 센스, 대응, 이런 것들이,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 흐름인데, 거기서 지금 허영무 선수가 한 발짝씩 한 발짝씩 앞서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거 박명수 선수는 일단은 상대방의 전진 게이트 잘 알았고 본진 안에서 Spawning Pool 올려서 잘 막아내고 난 이후에
GG, 박명수 선수, 진선! 허영무 선수와, 자, 두 선수의 임경기를 펼치는 이 자리에서 박명수 선수를 패자부활전으로, 그리고 사실은 승자전으로 염보성 선수와 일전을 예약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경기 허영무 선수와 박명수 선수의 승부수는 허영무 선수가 보는 것으로 끝이 나게 됐습니다. 잠시 후에는 이제 승자전 염보성 선수의 바로 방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는 허영무 선수의 MSL에 진출하기 위한 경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